반갑습니다. 금태산 약초의 박주호입니다. 추석 지나고 좀 날씨도 좀 선선한 것 같아서 산행을 한번 왔습니다. 이게 소태나무입니다. 소태나무고, 이게 개머루덩굴입니다. 개머루덩굴. 개머루덩굴입니다. 봄철 돼서 이건 수액을 채취해도 됩니다. 이게 개머루덩굴이고, 조금 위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개머루덩굴입니다. 잎이고, 여기 이제 개머루덩굴 열매가 익어가고 있습니다. 이 개머루덩굴 열매입니다. 열매고, 요 위쪽으로 보면 개머루덩굴이 익어 있습니다. 여기 참다래도 달려있고 여러 가지 식물이 함께 공생하는 이 너덜 지역입니다. 다래를 좀 채취하고 산행을 좀 즐기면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